최근에 금 가격이 조금은 하락을 했고요. 하락을 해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2670달러에서 지금 공방을 벌리고 있습니다. 은선물 가격은 31달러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국내 금 가격은 어느 정도 되느냐? 1kg 골드바 가격이 1억 4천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 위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물론 중매거래를 통해서 사면은 1억 4천이 안 되는 돈으로 1억 3,500, 어쩌면은 1억 3,200, 1억 3,300 정도의 최고 좋은 브랜드 골드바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goldnara.co.kr입니다. 중매거래를 위한 사이트입니다. 중매거래가 뭐냐? 중고거래, 중개거래, 위탁거래, 위임거래를 총칭해서 하는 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못 모르고 신한은행에서 아니면은 뭐 어디 국내에 유명한 브랜드를 가진 회사에서 부가가치세를 다 주고 온 돈을 다 주고 아주 좋은 골드바, 실버바를 구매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팝니다. 팔려고 하는데 그냥 사고 팔고의 가격이 너무 차이가 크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이러면은 이제 중매 거래를 활용을 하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또 다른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되고요. 내가 살 때 가격과 내가 팔 때 가격이 있거든요. 요거는 위탁 중매 기준 가격으로 나와 있거든요. 자, 요 정도 금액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가 한 돈 팔 때 받을 수 있는 금액, 내가 살 때 받을 수 있는 금액들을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자그마한 정보 1, 2분, 5분 정도의 정보를 듣고 금 거래를 하는 것과 그냥 뭐 어디 뭐 금거래소나 금은방 보이는 데 들어가서 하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죠. 여러분들의 경제활동에 조금이라도 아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YJ님 10돈짜리 골드바가 있는데 교환하려고 하는데 어떤 브랜드로 해주시는가요? 이렇게 얘기하네요. 유명 브랜드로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홈페이지에 보이는 유명 브랜드로 해드립니다. 네이버 카페를 오픈을 했거든요. 네이버 카페가 이제 1000명이 넘었네요. 네이버 카페가 트렌드는 아닌데 어쨌든 여기는 좋아요. 왜냐하면 기록이 남아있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 또 네이버 검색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이버 카페를 활용하셔서 또 소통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뭐 스타벅스 출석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도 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오픈 카카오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평소에는 코드, 비밀번호가 걸려 있습니다. 지금은 비밀번호를 풀어놨습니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1350명 이상의 실물 금과 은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토론을 하고 정보를 주고받는 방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예요.